뭐 크리스마스 컨텐츠 가져온 거 있냐? <laughs> 아니 말하는 게 진짜 <laughs> 야, 나 뭐 어? 저거 하러 왔냐 임마? 힘들어. 진짜 저 힐링이 필요해요. 뭘 해야 힐링이 될까? 지금 나 마음이 썩었어. 아니 게임 말고요. 뭔가 특별한 무언가가 필요해. 진짜 여행을 갔다 올까? 아! 아니면 오랜만에 진짜 템플스테이라도 한번 다녀올까?
방송 끄고 여친이나 구하러 가죠.
<laughs> 오늘은 뭘 준비했냐? 짜잔! 오늘은 맨날 먹던 롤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보다 좋은 선물은 없죠? 예. 아 근데 나 요즘 진짜 정신이 없어가지고 나 이거 건망증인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보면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비누가 담겨있는데 아니 어제부터 나 자꾸 이상한 저거 하더라? 여기 드라이기 말리는 데가 있어요. 드라이기를 여기 두고 욕실에 아니 비누를 나 오늘 쓰고 나서 여기 넣더라? 나 잠깐 깜짝 놀랐잖아. 어 뭐지 씨발? 나 왜 이러지? 근데 이런 일이 어제도 한번 일어나고 오늘도 일어나는 거야. 놓자마자 화들짝 했음. 헉, 뭐지? 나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아니 이거 촉인 거야 혹시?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장기 후방 시그널이야? 야 이 새끼야! <laughs> 빌드 짜놨는데 임마. 어? 진실의 파편에 네가 먼저 다가가면 어떡해 임마. 아 뭐 아니겠지? 어? 그런가? 산타 모자라도 한번 씌워줄까 얘? 자 고객님의 요청대로 그러면 이제 뭐 한번 올려볼까요? <laughs> 네, 뭐 대충 하겠습니다. 예. 약간 이렇게 막 눈 내리는 느낌으로. 어? 아니 아까 찬밥씨 돈 왕창 받던데? 계속 막 어? 치즈 치즈 막 어 이러고 있던데? <laughs> 어? 신나셨던데? 어? 우리는 조용하네? 어, 전 괜찮아요. 이들 다 야스하고 있는 거잖아. 나 나도 나도 할 거야. 잭스 잭스 씨발 야스. 야야야. 아 누룽지맛 산타님 오만 원 감사합니다.
수달씨 화장실 그만 다니고 메리 크리스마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산타가 선물을 어? 치즈 오만 치즈 옆집 생지가 먹던 치즈 산타가 넣고 간 치즈. 아니 근데 아니 에이아이로 자꾸 저거 만들어 오지 말라니까 사람들이 오해하잖아. 저 그리고 미연시 할 때 저 응? 했던 건데 그 부분만 딱 잘라서 하니까 내가 이상한 사람 되는 것 같잖아. 어?
뭐야 뭐야? 어?
뭘 무슨 색이에요? 오늘 무슨 색이지?
와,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티모 정글. 잠깐만, 아무무가 없는데? 무무야, 크리스마스 선물 하나 다오. 그렇지, 이 녀석아.
주변의 모든 걸 살펴야
강찬밥, 오늘 어떤 게임을 하고 있었던 거야? 어? 어? 무무 귀여운 저 뭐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케이크 모자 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
아니죠? 어? 게임을 질 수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
처치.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아무무한테 플래시 쓰는 게 오히려 아까워. 아니 근데 이게 렐한테 연계가 안 되네. 너무 빨리 풀렸어.
서류 작업보단 편...
예, 빨리 빨리 하고 좀 장사 접읍시다. 예, 서렌 칩시다. 할 만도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오길 잘했네. 어제 거 보상 좀 받나? 어? 너 뒤졌어 임마. 어? 어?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눈덩이가 눈이 많이 왔나 본데? 어떻게 이게 앞에서 렐이 맞았는데 나도 같이 맞지? 아, 나 지금 너무 진심으로 안 하나?
애왕계?
상대에 대한 예의를 안 갖추고 있나?
시민들을 위해 봉사뿐이라고.
최선을 다할게. 어?
법 앞에 자유는 없다.
뭔가 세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 어? 라인만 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얘들아 이거 이상하다. 어? 어?
세상을 시작하기 전에 정말
좀 이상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타임은 끝났어.
어, 가라! 어, 야 이걸 맞아줘? 야, 티모 정글을 했는데 이걸 맞아준다고? 넌 밉지도 않아 티모가? 라고 하기에는 티모 씨에스 칠십이 개 열심히 하고 있구나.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가 애타게 지원핑 찍지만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다. 어? 어, 예, 예, 뭐 온다 온다 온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죽었어 임마. 꺼져. 다음. 어우, 구질구질하게. 응?
적을 처치.
나가 나가! 이 새끼들아, 시간 아깝게 이제 이십오 일 날이 뭐 하는 거야? 어? 응, 밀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 꺼져! 꺼져! 좀 놀아주니까. 근데 진짜 이길 줄 아네? 새끼들아.
계속 마셔줘.
어? 음, 또 찐따 하나가 오네? 반갑습니다. 가버려!
날뛰고 있습니다.
자, 뭐 다섯 명 같이 자유랭크 하러 가면 되겠네. 어? 잘 어울리네 애들.
포탑이 파괴.
야, 야, 그냥 모여. 어? 다 같이 모여. 가자, 가자, 가자. 자, 어시 넣어놨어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빨리 빨리 진행시키자고. 어? 어어어어.
적을
어, 자, 야, 이건 이겼다. 아, 이건 밀게.
처치했습니다.
어?
포탑을
야, 그냥 바루스 막지 마. 바루스 막지 말고 그냥 끝내. 저 새끼 저거 그냥 냅두고 투억제이 까자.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게 해, 쟤는. 어?
파괴.
집 안 오냐? 어? 끝낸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찐따 새끼야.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어쩔 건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쩔 거냐고 임마. 어? 어 뭐야? 야야야. 야, 괜찮아 괜찮아. 막아. 가자. 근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랄하지 마 바루스야.
학살 중
새끼야. 어? 어디서 혁명을 일으키려고 이씨. 나와 이씨. 어 야야 이건 진짜 안 되겠는데? 어? 어? 버릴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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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릴게 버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야 이거 심상치가 않다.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이 새끼야. 산타는 없다고 이씨. 진짜 끝내야 해. 어? 우리 지금 느껴지지 쎄한 거. 어? 자, 왠지 바론을 굳이 칠 필요가 있나 싶다 난. 어? 이게 뚜누한테 뺏기면 솔직히 갑분싸야. 아니 이거 치자고? 에반데? 누는데? 나 진짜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도둑 왔다야. 아, 이 새끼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아, 구십삼 대 원큐는 됐어 됐어. 아 괜찮아, 먹었으면 됐어. 이거, 이거 가고. 나이스. 받아들여 이 새끼야. 어? <laughs> 산타는 없다고. 진짜 끝내자. 이거 가오리 모아서 가면 끝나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자, 애니 삼 레벨 궁에 무려 스택 이십이 스택.
어, 어, 음, 또 심상치가 않은데요. 예, 책 반쯤 찢어졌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이 이상하다. 어? 왜
법의 사정거리를 벗어날
사용 먹고 일단 도망가자잉.
란 없다.
야야야, 어디 갔어? 아, 누가 났나 보자. 오케이, 무무 버리고. 자, 가자, 가자, 가자. 어우, 새끼들 구질구질하네. 그냥 받아들이라고. 너네 이십오일날 이십오 분 날린 거야. 아, 배고프다, 배고파. 첫 끼 이제, 예? 주섬주섬. 수달님, 내년에도 우리 이 시간 함께 할 수 있죠? 있겠냐? 어? 그래, 마사지 받자. 마사지라도 받으러 가자. 아, 물론 이런 그런 그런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돈이 없는데 카드로 받자. 이 생각.
여러분 안녕하세요. 팝콘티비 베스트 비제이 고수달입니다.
탱글 수달입니다.
아,
땅콩 따져 따져.
좀! 내 친구가 물어보더라. 저거 치지직 치지직 저거 안 돼가지고 혹시 한 말이냐고. <laughs> leash를 너무 많이 해준 것 같기도. 이마. 어, 너 죽었다, 야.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나쁘지 않긴 한데 나도 죽으면 진짜 사고거든.
잠깐 쉬고들 있어. 나한테 맡기라고.
어, 다행이다. 야, 이러면 이득인데? 여기! 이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마이 하고요.
내 이름은 이즈리얼.
뭐야? 어, 스택 끊겼다. 아씨. 야.
난 백발백중이야.
그래 마나가 없지요. 아, 까비. 아, 무빙에서 플래시했으면 잡았는데.
내가 지름길을 알아.
첫 귀환에 공격력이 오르는 이즈리얼? 이거 못 막습니다.
청소는 우리 소품 박물관으로 보내 가명을 써.
뭐야, 미드도 솔로 킬?
감시자이자 번째
아, 한 판 더 하길 잘했다!
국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학살 중입니다.
개불어. 어, 왔다. 어, 가냐? 아이고, 아, 뭔가 있을 것 같더라니 부시에. 아, 느낌이 살짝 쎄했는데. 예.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스킬 안 쓰면 그만이야.
승리의 화신 이즈리알.
제발. 나이스. 야, 그냥 계속 죽여버려. 오? 살았네? 뭐야. 아. 너라 또! 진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야스오 토라진 거니? 혹시? 하지만 팀원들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나마 쟤, 저기 쟤만 잘 컸거든? 어, 제발. 되냐? 용인데 하나 더? 까비. 아, 안돼. 많이 해주긴 했는데. 야, 이러면 케넨 제우스 되겠다. 가버려. 제발. 아, 걔 아깝고. 이건 무조건 잡았고. 아니, 플스 정도였어? 블리츠야? 아니, 피드라? 잠깐만. 어, 내가 너무 짜쳤는데? 어, 미안하다. 아, 병신짓 했다. 이건 진짜 큰 실수인데, 나? 아니, 게임은 유리해요.
땀 한 방울도
근데 그렇게 불리하지도 않은데, 상대가? 현상금이 안 달리는 거 보니까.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경고 사격을 할 뿐.
할만한데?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아니, 야, 데미지가 진짜 말이 안... 얘들아, 나 탈, 탈진 있어? 와! 일단 먹을게. 뭐야, 또 잡았어, 키아나? 아니, 얘 뭐임? 이거는 안 되겠다, 얘들아. 서렌 쳐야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십육 레벨이 혼자 하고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슛! 뭐야. 어, 나이스 잡았구나. 어, 깜짝이야. 어, 야, 없다. 미안한데. 어, 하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What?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것도 내가 져? 어, 그리고 다 못 잡았네.
주는 게 일인데 원딜이 탈진 좀 들었다고.
잠깐만.
아, 내가 케넨한테 들어가서 탈진해야 돼 하는 거 봐라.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캐넨 가거든?
쯔쯔.
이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긁어놓긴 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아, 제발. 응, 안 쓸 거야. 맞아. 하, 다행이다. 스킬을 못 맞출 것 같으면 그냥 안 써버리면 됨. 고수달 요새 왜 폼 올랐냐고? 방금 이 설거지 한 것 때문에 폼이 올랐다는 소리를 듣는다고? 이거는 그냥 누구나 할 수 있었어요. 아까 여기 잘할 수 있는 진짜 자리들이 못했는데? 억바 해주니 진짜인 줄 아네? 아, 아우 존나 졸싹대네 씨. Hi? 내가 맞는 중 타워. 야, 설마 못 잡냐? 아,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야, 너무해. 이길만 하지 않을까? 여기 도와주면 될 것 같은데, 그라가스야? 진짜 버리는 거 해봐야! 나이스! 그렇지! 아, 나 너무 놀았다. 하지만 이겼으면 오케이. 잘 올라갑니다. 진짜 망나니처럼 했는데 이겼네. 버스 정도는 아니라 생각하는데. 아, 버스인 것 같기도 하고. 둘이서 몰았다고 하죠. 고수달한테 점수 이백 점 뺏긴 듯. 잘하지 그랬어. 잘 먹고 간다. 재밌었습니다. 요즘 왜 다섯 시간도 안 하냐고? 어제는 다섯 시간, 일곱 시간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